오늘 본문은 선지자 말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나태한 신앙을 꾸짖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기 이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는 증거 한 가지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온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 않았다가 아니라 제사는 드리고 있는데 온전한 제사가 아니었다. 근데 이스라엘 전체에 경고하신 말씀이 바로 이 말라기서입니다. 말라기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면 나의 천사, 나의 사자라는 뜻이에요. 그 주님이 택한 사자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가장 중요한 음성이 뭐냐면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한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이 뭐냐면 예배예요, 예배. 두 번째는 뭐냐면 십일조입니다. 십일조. 십일조는 축복의 약속도 되지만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십일조는 믿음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경외의 방법을 학습하는 거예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찌 도둑질하였나이까 한도다. 우리들이 도둑질한 게 뭐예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들은 이렇습니다. 정치적으로 바사라는 왕국, 페르시아라는 그런 왕국에 의해서 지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권을 잃은 백성들, 우리나라도 잘 알고 있잖아요. 이 모든 재앙들이 재앙들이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일조 해야 합니다. 십일조로 축복도 받아야 하지만 십일조로 여호와를 경외함을 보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매 삼 년 끝에 그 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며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 중에 거류하는 객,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성경은 십일조를 고아와 과부와 소외된 자들, 하나님의 선한 사업을 위해 쓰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여러분들의 십일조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메뚜기 떼로부터 토지 소산을 보호하여 주신다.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신다. 세 번째, 너희 땅이 아름다워질 것이다. 그렇다면 온전한 십일조가 무엇입니까? 정확한 십분의 일을 드린다. 내가 쌓는 제단에 드리세요. 내가 쌓는 제단에 제물과 마음을 일치하여서 드리세요.
십일조는 나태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방법이었습니다. 십일조를 안 하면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사는 것 같죠? 그걸로 뭔가 조금 더 어, 뜻있는 일을 이루실 것 같죠? 절대 아닙니다. 바사 왕국에 매인 것처럼 물질에 매여 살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것은 내 임의대로 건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일조 하십시오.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